안녕하세요, 필데이브입니다. 최고의 코드 voicing을 찾아라. 은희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그리고 이 시간은 top note 코드가 굉장히 중요하죠. Top note라는 거는 코드가 나온 자리에 여기 top note가 되겠고 요게 top note죠. 이걸 꼭 지켜서 연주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자, 미, 레, 도 요런 자리. 그리고 여기 쉼표 자리죠. 요 자리는 가상의 어떠한 멜로디가 있어야겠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멜로디, 자연스러운 멜로디를 만들어야 될 거고요. 라, 이것도 top note고, top note를 다 지켜서 연주하는 거. 코드를 연주하게 되면 노래하는 사람에게는 되게 자연스러운 피아노 반주가 되겠지만 피아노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Top note가 어떤 의미냐에 따라서 텐션을 넣을 수도 있고 텐션을 뺄 수도 있고 깔끔하게 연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 솔루션을 통해서 가르쳐 드리는 건 top note 연주하는 거예요. 한번 연주하는 거 볼게요. 여러분들도 건반 연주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 디지털 피아노가 있다면 컴퓨터에 유에스비 연결하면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바로 반응해요. 웹상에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공부도 할 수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 레슨도 할 수 있겠죠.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이 voicing이 되게 중요하죠. 되게 심플하지만 A 마이너 세븐인데요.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네, 요 voicing 되게 멋있죠. 어떤 voicing이냐면 top note를 C로 둔 거예요. 되게 멋있어요. C major seven에 해당하는 음이 top note가 되죠. 요거 이따 검색할 때 알려드릴게요. 코드 칠 때 저는 add two 친단 말이에요. 걸어왔던 뭐 C 슬래시 E도 add two 들어갔죠. 모든 순간이 이런 데는 깔끔하게 안 들어가고 분수 코드 F 슬래시 G죠. 당연한 것 아니. Top note를 치면서 레를 치면서 F 슬래시 G를 해야겠죠. 은혜 엿 이렇게 가야 돼요. Top note 치면서 코드 치는 거 중요해요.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 자, 어땠어요? 계속 반복적이죠, 이게. 지금 요 위에도 여기도 있고 이 곡의 특징이니까 계속 살려요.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시작해. 아침 해 같은 멜로디인데 이제 변화를 줘야 돼, 코드가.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넣냐면 E seven sharp nine flat thirteen을 하고 top note를 솔을 연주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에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에, 열매.
여기도 C가 top note가 되게 해보세요. 그럼 어떤 라인이 만들어지냐면, 자, 할게요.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어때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피아노 라인이 만들어져. 음, 는 계절, 이런 피아노만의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음, 요 자리 코드 검색하면 되겠죠? 자, 이따 알려드릴게요. 는 계절의 모든 순간, 피아노가 멜로디의 top note를 같이 연주해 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 당연한 것 아니 뭐예요? F 마이너 슬래시 G인데 top note가 레 됐죠? 은혜였소. 뭐 요거 되게 중요해요. Top note도 치면서 F 슬래시 G니까 모든 것이 되겠죠. 이렇게 얘는 꼭 지켜줘야 된다. 모든 것이 네, tension add two 들어갔단 말이에요. 코드에서. 은혜. 네, 멋있죠? 되게 깔끔하고 느느예 F 슬래시 top note 레 지켜가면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지금 이 오 일 했어요. 이 오 그랬죠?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는 이, E 세븐 플랫 나인은 오, 그리고 A 마이너 나인은 일이 되죠. 마이너를 위한 이가 또 변화가 가능한 게 있어요. 그냥 B 마이너 세븐 치면 돼요. B 마이너 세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볼게요. 당연한 것 하나도, 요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당연한 것, 얘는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B 마이너 세븐은 요게 되겠죠. 당연한 것 하, 이게 B 마이너 세븐, 당연한 것 하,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플랫 파이브는 뭐예요? B 마이너 세븐 오음을 플랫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플랫 파이브 하나도 E 플랫 나인이죠. 뭐예요? E 세븐의 플랫 나인, 두 번째 플랫 나인. 이 코드의 두 번째 음은 파샵이란 말이에요. 걔를 반음 내린 거니까 플랫 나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없었던 요것도 되게 중요해요. A 마이너 세븐 나인도 아니고 그냥 A 마이너 나인이에요. A 마이너 코드는 라돔이죠. 나인. A 마이너 세븐 나인은 이 상태에서 나인이 되겠죠. 그 차이예요. 깔끔하게 A 마이너 나인은 되게 더 어둡게 가겠다는 얘기예요. seven이 들어가면 마이너 코드인데도 불구하고 코드가 밝아지거든요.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뭐예요? F 마이너 슬래시 G. 요 쉼표 자리 있는 거니까 이 자리는 top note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은혜였어. 자, 좋아요. 또 하나 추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거 있죠. 요 자리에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이 세븐의 대리 dominant sub 파이브로서 B 플랫 세븐의 샵 일레븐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Top note 솔 쓰면서 해볼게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에 어때요? B 플랫 세븐, 왼손 B 플랫 세븐이 완전 코드로 들어가 있죠. B 플랫 일음, 삼음, 칠음, 그리고 오른손 도는 샵 일레븐이에요. 근데 top note가 솔이란 얘기죠. 첫 번째는 이 세븐 샵 나인 플랫 십삼이고 두 번째는 이렇게 코드를 바꿔서 치는 게 가능하다. 자, 화면 줄여 볼게요. 하나 더 탭 추가하는 거 알죠? 크롬에서 새 탭 하나 더 만들고 구글에서 필데이브 뮤직 검색을 하면 나오죠. 필데이브 뮤직 솔루션으로 재밌게 배우는 피아노. 자, 넘어왔습니다. 요 친구 요쪽으로 끌고 와서 검색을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먼저 CoDic 누르셔야겠죠. CoDic 누르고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top note만 연주했어요. 요 세 개 검색해 볼게요. 미 C 코드면서 top note로 바로 가야죠. 미 눌렀어요. 이 멜로디 미와 요 멜로디에 가까운 걸 검색해 볼까요? 여기 있네요. Top note 코드 voicing. 내가 누 add to 들어간 코드죠. 내가 누려왔던 X 초기화. 그 다음 두 번째 코드 G 코드면서 베이스가 뭐예요? B. 그쵸? 그 다음에 top note가 레. 뭐가 있어요? 요 레에 해당하는 거, 가까운 거 여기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자, 요거 저 좋아요. 두 번째 코드 왼손. 원래 코드 voicing은 왼손 여기까지, 오른손은 요게 기본적인 코드 voicing이에요. 사 비트로 연주할 때.
근데 top note가 뭐예요? 레니까. 그럼 여기까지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 그 다음에 A 마이너 찾아야겠죠? 오른쪽 X 초기화 A 마이너 세븐이 여기 두 번째에 있네요. A 마이너 세븐. 그리고 top note 뭐예요? 도. 어디 있을까요? 이 친구 쳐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쳐도 되고요. 제가 좋아하는 voicing은 왼손 심플하게 일, 칠 치고 오른손 삼 음. 자, 여기까지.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이렇게 기본적인 코드 진행, 경과적 진행, 늘 보는 씨씨엠에서 나오는 곡인데도 불구하고 요 voicing 내기가 어려웠던 거죠. 정확하게 정답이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내가 지나왔던 모든 것들이 똑같은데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요 자리에 뭐 있었어요? C 슬래시 E 할 거예요. Top note가 C인 거를 찾아봅시다. C 슬래시 E면서 오른쪽에서 코드 voicing X 초기화하고 C 베이스 슬래시 E 하고 top note C 요 밑에 있네요. 요거. 자, 왼손 미, 도, 솔, 시. 생각보다 쉽죠? 어렵지 않죠? 악보 보기도 쉽고 밑에 건반, 그린 피아노 보기도 너무 좋고요. 자, 그러면 내가 지나왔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볼게요. 어차피 여기 C, G 슬래시 B, A 마이너는 앞에서 검색 한번 했던 거니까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 와, 라인이 되게 멋있죠. 미래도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미, 레, 도. 걸어왔던 모든, 어디 할 거냐면 F, C 슬래시 E 여기, 여기까지만 검색할게요. 나머지 비슷한 데가 많은 거니까 오른쪽 X 초기화 누르시고 F top note 라 어디가 있을까요? 악보상으로 보면 요게 되겠죠. 내가 걸어왔던, 그 다음에 C 슬래시 E 할게요. 초기화 C 베이스 슬래시 E top note 솔 됐죠. 어디 있어요? 악보상에는 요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이 친구들 하면 뭐가 add two예요? 오른쪽에 레가 add two가 됐죠? 요 자리에 add two가 됐어요. 굉장히 세련된 사운드죠? 자, D 마이너 역시 D 마이너 top note 레 하면 되겠죠?
여기 있네요. 요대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 slash 요게 관건인데 요 자리 쉼표잖아요. 그러니까 쉼표로 볼 수도 있고 레가 유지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레가 요렇게 여기까지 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세요. 만약에 쉼표라고 하면 그냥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냐면 오른쪽에서 F, 베이스, G 그리고 플레이 타입에서 코드 voicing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Top note 없는 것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알겠죠? 여기까지는 나머지 반복했다고 치고, 아까 여기서 뭐 있었어요? 요 자리에 요 솔을 연주하고 E 세븐의 sharp nine flat thirteen 있었고, 또 하나 검색할 수 있는 거 뭐 있었어요? B flat 세븐의 sharp 일레븐 두 가지를 검색을 해볼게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 이거랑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 요거를 할게요. 자, 오른쪽에서 X 누르시고 초기화하고 E 세븐, 텐션은 뭐예요? 칠, 팔을 넘어가는 텐션이에요. 팔을 넘어간다는 건 구, 십일, 십삼이 텐션이죠. 텐션 sharp nine flat thirteen 누르고 top note 솔 했더니 하나 나오죠. 자, 뭐예요? 오른쪽에 있는 악보나 오른쪽에 있는 그린 피아노를 왼쪽에서 제가 지금 친 거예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 이렇게 하든지. 자, X 누를게요. 누르고 초기화, 이번에는 뭐예요? B flat 어디 있어요? B flat 그리고 세븐 그리고 텐션 sharp 일레븐 그리고 top note 솔 여기 있네요. 이거 눌러볼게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이렇게 바꾸면 돼요. 됐죠? B flat 세븐 sharp 일레븐이에요. Top note 솔. 그 다음에 왼쪽에서 and 또 top note를 C를 두면 더 멋있겠죠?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다 찾으시면 돼요. 원하시는 멜로디를 라인의 쉼표 자리에 두시면 돼요. 자, 쭉 가고요. 여기 F 마이너 슬래시 어떻게 했어요? 해볼게요. 초기화 F 그 다음에 마이너 베이스 뭐예요? G하고 top note가 레 있었죠? 요 자리에 있네요. 자, 이렇게 치면 돼요. 당연한 것 아니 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요것도 검색하시면 되겠죠. 다 검색을 한다고 치고 요 자리에 해볼게요. B 마이너 세븐 flat 파이브. 자, 초기화 B 그리고 마이너 세븐 flat 파이브는 요 안에 있어요. 오른쪽 끝에 마이너 세븐 flat 파이브 top note 레 위치가 여기 위에 두 개, 요것도 있고, 그쵸? 요렇게 치면 베이스 C 오른손 파라레 이렇게 오른손으로 치는 경우와 왼손이 한 번 더 올라오는 경우죠. 이렇게 이렇게 연주하는 경우, 당연한 건 하... 이렇게 위에서 깔끔하게 하는 경우와 방금 전에 여기 있었던 경우 왼손이 저 아래서 연주하는 거니까 더 풍성하게 들리겠죠. 이렇게 당연한 것 하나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 세븐 플랫 나인. 자, 하나 더 검색할게요. 이 세븐 tension flat nine top note 레 위치가 요거가 되겠죠. 또 없었던 건 아니 은혜였소. 자, 이런데 맨 엔딩 할 때 은혜 은혜였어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하면 어때요? Repeat 도돌이 은혜였어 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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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다양한 repeat은 뭐예요? 패턴 마스터링 투에 있습니다. 패턴 마스터링 투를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오늘은 지금 코드 검색에 관한 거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사이트를 요쪽으로 합쳐 볼게요. 합치고 이 화면 좀 크게 볼까요? 여기까지 한번 당겨 볼게요. 자, X하고 자, M클래스 안에 최고의 코드 voicing을 찾아라. 지금 뭐 하나 올라와 있어요? 성령이 오셨네 하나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오늘 강의하는 은혜는 요 뒤에 하나가 추가가 되겠죠. 회원 가입만 하시면 여러분들 바로 숨겨진 더 기능, 뭐 숨겨진 편곡 팁 이런 것들을 더 배울 수 있으니까요. 거기서 또 배우시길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